안녕하세요. 복음창고지기입니다. 구약성경에 나타난 101가지 예수님의 형상 밥 비슬리의 책 11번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 창세기 22장 1절 2절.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어떤 사람들은 가정의 아들 한 명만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어떻게 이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 할 수 있습니까? 하며 창세기 22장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는 것을 반대합니다. 그러나 위의 구절에서 문맥을 보면 내 독자라는 의미가 대단히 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주목해 봅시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 사실 이때 아브라함에게는 여종 하갈에게서 낳은 다른 아들 이스마엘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내 독자 이삭이 아니라 내 아들 이삭이라고 말해야 정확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네 차례에 걸쳐 독자 이삭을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내 독자, 내 사랑하는 이삭. 이와 비슷한 표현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나는 음성으로 아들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마태복음 3장 17절. 성경에는 삼위일체라는 말이 없지만 아버지, 아들, 성령은 성경 모든 곳에 계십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15장 26절을 보면 예수님에 대해 이런 내용을 접하게 됩니다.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이 구절은 그리스도, 즉 성자께서 아버지와 성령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절은 성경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기독교의 믿음에서 참신은 한 분 하나님, one God이시며 이 하나님은 세 분, three persons로 계십니다. 이 진리는 심오한 신비이면서도 가장 깊은 진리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이 성경적 진리를 거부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제일 처음 열린 기독교 총회는 서기 325년 니케아 총회입니다. 이때 아리우스 교부가 주장하기를 아들은 아버지와 동등하지 않으며 아버지에게 복종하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간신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께서는 참 신이 성육신 되신 분임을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니케아 총회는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동등하시고 함께 영원히 공존하시며 호무시아스, 곧 아버지와 본질상 같은 신성임을 확증했습니다. 삼위일체는 가장 거룩한 신비입니다. 우리는 한계가 있는 존재이기에 무한한 실체인 삼위일체를 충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이 삼위일체 진리는 우리의 이해를 초월합니다. 하지만 우리 이해를 초월한다고 해서 삼위일체의 실체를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또 사람들은 삼위일체가 논리적으로 허점이 있다고 불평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나이며 동시에 세 분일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은 본질에서 하나이시며 그럼에도 세 분으로 계시다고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오셨을 때 한 인격체이셨지만 두 성품을 지니셨습니다. 바로 신성과 인성입니다. 신성과 인성이 그분의 한 인격 안에 함께 존재한다는 사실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신비한 영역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삼위일체가 뭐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하나님이 한 분이면 어떻고 세 분이면 어떤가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삼위일체가 중요한 이유는 첫째, 성경이 분명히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만일 아들이 아버지와 동등하시고 영원히 함께 존재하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그런 중간신을 예배하는 것은 첫째 계명을 깨뜨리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20장 3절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셋째, 오직 무한하시고 완전하게 거룩하신 하나님만이 당신과 나와 같은 모든 사람의 죄를 자신에게 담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넷째, 만일 하나님께서 세 분이 아니시고 그중 한 분이 사람이 된 것이 아니라면 십자가 사건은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완전히 보좌를 떠나는 것도 불가능하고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죽는다는 것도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내용은 만일 하나님이 한 명이라면 그분은 자신의 사랑의 대상을 얻기 위해 뭔가를 창조하거나 누군가를 창조해야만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뭔가를 창조해야만 한다는 그 이유만으로도 피조물에게 종속되고 굴복됩니다. 그러나 실상은 하나님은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십니다. 서로 사랑할 대상이 이미 있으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영원토록 자유하시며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십니다. 그분은 뭔가를 하도록 강요받으실 수 없습니다. 필요나 결핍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아버지는 자신과 동등하며 영원토록 함께 존재하시는 유일한 독생자를 사랑하십니다. 결론적으로 삼위일체가 중요한 진리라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자신과 동등하며 영원토록 함께 존재하시는 유일한 독생자를 사랑하십니다. 아버지와 아들에게서 나오는 성령은 그 사랑의 표현이십니다. 그 이상 우리는 아무것도 말할 수 없습니다. 이상을 생각해 볼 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독생자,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